안녕하세요. 비피입니다. 오늘 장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K뷰티와 전자재료주 미원상사를 체크할까 합니다. 미원상사는 1969년에 설립된 화학 소재 전문 기업이며 화장품 원료와 전자재료 두 축으로 돌아갑니다. 화장품 원료 부문에서는 계면활성제, 보습제, 기능성 원료를 생산하며 전자재료 부문에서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에 사용되는 화학 소재를 공급합니다. 전고체 배터리 친환경 소재와 같은 미래 먹거리에도 참여하고 있어 중장기 성장이 전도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 소비재와 글로벌 첨단 소재를 동시에 다루는 복합 화학 구조를 가졌으며 현재 주가는 14만 9천원, 52주 저점 14만 6천원 쪽에 가까이 있습니다. 고점은 21만 3천원으로 아직 멀리 있습니다. PER는 약 16배로 국내 화학업종 평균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에 위치하고 배당 수익률 1.3% 내외로 배당 매력이 크지 않아 주가 수익이 아니면 먹을 건 없습니다. 순이익률 12%로 동종업계 대비 양호하지만 배당은 째째한 편입니다. 그러나 자사주 매입과 같은 주주가치 제고 정책도 꽤 잘하는 편입니다. 현재 구간을 기술적으로 보면 매우 중요한 변곡점인데요. 14만원 이탈 시 강력한 지지선이 깨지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열리고 16만원에서 17만원 구간을 넘어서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등이 나오며 숏커버링에 의한 단기 급등 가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16만원 돌파 신호가 중요합니다. 16만원을 넘어서면 추세 전환 신호로 인식되어 곧장 18만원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단순 횡보가 아니라 상승 전환이냐 추가 하락이냐의 갈림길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원상사는 공매도 잔고 비중이 코스피 상위권에 위치한 종목입니다. 현재 비중은 약 37% 수준에 있는데 8월 11일 공매도에 대한 경고로 보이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최대 주주가 지분 0.1%를 장내 매수했다고 합니다. 경고치고는 너무 약합니다. 이 의미는 곧 주가 반등의 경우 숏커버링이 강하게 들어올 모멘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숏커버링의 방아쇠는 외국인이나 기관의 포지션 청산 여부가 향후 단기 주가 흐름을 결정할 중요한 변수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올해 들어 2월부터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참에 화장품 섹터 환경을 살펴보면 2025년 K뷰티는 수출액 114억 달러 돌파 예상, 역대 최대 실적 전망이고 친환경 클린 뷰티, 맞춤형 화장품, AI 피부 진단 같은 신기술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으며 ODM 기업 코스맥스, 한국콜마는 글로벌 수주를 확대 중이지만 그러나 주가 반응은 다소 차별화되고 있습니다. 업종 자체가 좋다고 다 오르는 게 아니고 실적이 기대치를 넘느냐 못 넘느냐에 따라 완전히 갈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자재료 업종도 들여다보면 글로벌 경기 둔화로 단기적으로 수요가 성장보다는 위축을 걱정해야 하고 대주전자재료 주가와 재무가 바닥을 기고 있다는 건 전자재료 업종이 단기 조정 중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다지기 국면에 들어갔다고 평가하지만 전 2차 바닥을 예상하고 있어서 전자재료 종목은 아직 담지 않았습니다. 그 조짐으로 꼽아보면 디스플레이, 반도체, 2차전지 투자 축소를 예상되는 소식으로 첫 번째, 고객사의 발주 축소, 두 번째, 단가 하락세 지속, 세 번째, 고객사 재고 과잉, 네 번째, 삼성, LG 대기업 주가 선행 신호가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점이 2차 바닥의 징후로 예상합니다. 다섯 번째, 미원상사도 23년 이후 신규 투자를 절대로 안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이런 흐름 속에서도 미원상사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최근 3년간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 연평균 5% 내외, 영업이익률 10에서 12% 안정적 유지, 부채 비율 30% 내외로 재무 건전성 양호가 아니고 A나 A 플러스로 봅니다. 불경기 업황에 관계없이 이런 재무를 유지하는 것만 봐도 기회가 오면 충분히 담을 가치가 있습니다. 즉 급격한 성장주는 아니지만 현금 흐름과 재무 건전성에서 안정성이 높은 기업이니 장기 투자 목적이라면 권합니다. 투자 위험이 없는 종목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건 무시하고 오늘 분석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14만원 이탈 시 무조건 손절하고 도망쳐 10만원대 자리까지 물러나야 하며 16만원 돌파 시 추세 전환 신호로 18만원에서 멈춤 신호 뒤에 20만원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 저는 어쩔 거냐고요? 저는 12만원에 가 있겠습니다. 매수가 힘들어야 먹을 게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